평일 저녁인데 이게 한복 입으신 분들이 많네요. 한복 안 입으실 줄 알았는데. 가족이 좋아하는 이서방 치킨. 여기는 경복궁역 쪽입니다. 오늘 전시가 있어서 한번 와봤는데 저하고는 좀 감성이 안 맞더라고요. 카페인가? 아, 며칠 뒤에 수능이구만.
그래요? 고기 몇 시까지 해요?
아우, 담배 냄새. <clears throat> 이 시간에 여기 처음 와봤는데 나쁘지 않네요. 여기를 주말 이 시간에 오기는 힘들 것 같고 다음에 평일에 한번 날을 골라서 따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. 퇴근 시간이 있으니까 빨리 움직이려고요. 외국분들이시네. 솔솥. 이 교대역 쪽에 솔솥 되게 인기 많던데 여기는 모르겠습니다. 오늘이 11월 9일인데 오후엔 날씨가 좋네요. 날씨가 상당히 괜찮네요. 멋있는데?
내 나랑 사이에
걸어서 한 5분 정도 가면 경복궁역이 있습니다.
지금 아직 퇴근 시간 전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는 거고, 저도 일부러 이 시간에 나온 거고요. 지금 이제 광교로 넘어가야 돼서 광교는 지하철을 타고 가려고 합니다. 바움판 맛있겠는데? 주말에 한번 다시 오면, 아 근데 주말에 여기 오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주말에는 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좀 널널한 시간에 한번 와봐야겠다. 12월 달에 다시 서울로 이사를 오니까 서울 다시 오게 되면 주변 오가는 건 조금 더 나을 것 같긴 합니다. 지금은 조금 힘들고. 지하철역에 다 왔네요. 아까 탁 내려서 올라왔는데 외국인들이 한복을 막 엄청 입었더라고. 주변에 제가 왔나 따로? 아, 여기 시장인 것 같은데. 아, 음식문화거리. 아, 여기 한번 살짝 갔다가 나오겠습니다. 여길 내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. 맛있겠다. 네, 저기까지만 다 갔다가 나올게. 여기서 일정 맞춰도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 저녁 운동이 남아있어서 곱창타운에서 그냥 돌겠습니다. 근데 신기한 거 많네. 네, 곱창타운에서 다시 가겠습니다. 맛있겠다. 바로 앞이 지금 지하철역이니까 좀 빨리 넘어가야 돼. 넘어가야죠. 종로 쪽은 정말 오랜만에 오는데. 이 시간에 술 먹기 좋을 것 같은데 요새는 술도 자신이 없어요. <laughs> 여행 가서 그냥 술 한잔 먹는 게 다지 뭐.
감사합니다. 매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네, 다 왔으니까 일단 끌게요.
저희 매장에서.